일반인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안상수입니다. 오늘은 치아 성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치아 성형은 크게 치아 형태 자체를 바꿔주는 치아 성형이 있고요. 두 번째, 치아를 모양을 조금 더 개선시키기 위해 치아 겉면에 붙이는 라미네이트가 있고, 세 번째, 치아를 깎아서 모양을 전체적으로 만든 다음에 갖다 씌우는 크라운 치료가 있습니다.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치아 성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치아를 깎아서 만드는 거예요. 얼굴 윤곽 수술을 할 때 윤곽을 깎죠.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게 치아 성형이라고 보면 되는데, 윤곽 수술을 할 때 뭐 얼굴 이만한 사람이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치아 성형도 치아를 깎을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치아를 싸고 있는 가장 겉에 층인 에나멜에서만 깎을 수 있는 거예요. 에나멜의 두께는 진짜 크게 봐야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됩니다. 일 밀리미터 내에서 치아 형태를 바꾸고 싶다, 오돌토돌한 면이 있다, 그런 걸 깎고 싶으면 치아 성형으로 되지만 그 이상의 것을 바꾸고 싶다면 추가적으로 라미네이트나 어떤 다른 크라운 치료 같은 게 필요해요. 치아 성형은 정말 작은 부분에서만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라미네이트라는 술식입니다. 라미네이트는 절대로 신경치료를 하거나 치아를 많이 깎는 시술이 아니에요. 왜 사람들이 라미네이트를 하면 신경치료를 한다고 알고 있냐면 치아 삭제를 많이 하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왜 그렇게 되냐면 라미네이트를 하실 분이 아닌데 라미네이트를 하기 때문에 치아 삭제를 많이 할 수밖에 없고, 많이 하면 시리고, 시리니까 신경치료를 하고, 결국은 이건 라미네이트가 아닙니다. 라미네이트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시면 손톱을 붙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톱 붙이는 거 해보셨잖아요. 손톱은 매우 얇습니다. 이 얇은 걸 붙이기 때문에 치아 삭제를 거의 안 하거나 하더라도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 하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그렇게 했을 때 진정한 라미네이트라고 보실 수 있어요. 라미네이트를 딱 붙이면 치아가 아주 예뻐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치아 성형을 하는 목적으로 라미네이트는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크라운 치료예요. 크라운 치료라는 거는 원래 태생적으로 왜 하는 치료냐면 치아의 충치가 심해서 치아를 많이 깎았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치질, 남아있는 그 치아의 성-, 그 형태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 형태를 만들어서 끼는 게 크라운 치료예요. 하지만 이 크라운 치료라는 거를 치아 성형 목적으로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치아 삭제량이 너무 많아요. 흔히 앞니 성형이라고 해서 찾으면 부작용 많이 나오는 것 중에 이 다 갈아놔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아있는 되게 끔찍한 사진들 많이 보이시죠? 그게 바로 앞니 성형을 위해서 깎아놓은 치아라고 보시면 돼요. 크라운 치료로요. 이렇게 많은 삭제량을 통해서 치료하는 크라운은 정말 급하신 분들, 예를 들면 내일 모레 데뷔를 하는 아이돌 가수, 그런 분들은 진짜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걸 포기하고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일반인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은 미용 목적으로 치아를 많이 깎는 크라운 치료는 하지 마시고요.
교정치료를 통해서 치아를 바르게 배열하고 마무리를 하시든지, 교정치료로 치아를 바르게 배열을 해놓고 나서 라미네이트 정도로 마무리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치아 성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